완구 리뷰는 맛챠네. 안녕하세요. 저번에 이어서 챠미트윈 샤워 바스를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저번 영상에서는 열심히 곰팡이를 닦았는데 이번에는 진열 그리고 플레이 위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지금 진열에 사용되고 있는 건 다 리멘트 제품입니다. 완구 자체가 레트로한 느낌이 있어서 리멘트도 레트로한 것들로 준비했어요. 샴푸와 린스, 그리고 두피 마사지기. 여기에는 바스코롱을 놔줄게요. 이 인형은 목이 분리되는데 무슨 인형인지 잘 모르겠네요. 슬리퍼도 놔주고 각종 화장품들도 진열해줄게요. 스프레이가 진짜 사실적으로 만들어졌더라고요. 파우더 속에 들어있는 퍼프도 진짜 뽀송뽀송한 게 정말 파우더 같았어요. 이제 다 꾸며줬으니 리카짱을 불러올게요. 실제로 샤워기가 작동하기 때문에 물도 넣어줄게요. 물 양은 500ml 넣었어요. 자석이 닿으면 이렇게 물이 나와요. 건전지가 좀 약해서 물줄기가 너무 약하네요. 바스볼도 넣어줄게요. 원래 파우더 형식이라서 그런지 잘 안 녹더라고요. 힘으로 녹여줬습니다. 리카짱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이 완구에는 샤워기 이외에도 한 가지 기믹이 더 있어요. 샴푸를 따라서 이곳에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물을 조금 섞어서 펌프! 펌프, 펌프, 펌프! 하면 이렇게 거품이 나와요. 이렇게 거품으로 목욕을 시킬 수 있어요. 거품을 헹궈줄게요. 이제 머리를 감겨줄 건데요. 위치가 조금 안 좋아서 바꿔줬어요. 짜잔! 여러분 이거 아시나요? 몇 년 전에 유행했던 건데 머리 감으면서 두피 마사지를 할 수 있는 도구예요. 머리도 헹궈주고 빗으로 정리해줄게요.
원래 때밀이를 하고 싶었는데 때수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족욕으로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리카짱도 아주 개운해 보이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재밌으셨나요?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부탁드려요. 안녕!